삼월 팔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팔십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팔십 장. 찬송 팔십 장 천지에 있는 이름 중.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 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사사기 십 장 말씀을 이 아침에 보겠습니다. 사사기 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삼백칠십구 쪽에 있는 사사기 십 장 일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사사기 십 장입니다. 오늘 성경 통독 범위는 사사기 구 장부터 십 장이 되겠습니다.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잇사갈 사람 도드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그가 에브라임 산지 사밀에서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이십삼 년 만에 죽음에 사밀에 장사되니라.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 그에게 아들 삼십 명이 있어 어린 나귀 삼십을 타고 성읍 삼십을 가졌는데 그 성읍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부르더라. 야일이 죽음에 가문에 장사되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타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해 그 해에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르앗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열여덟 해 동안 억압하였더라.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십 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서 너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 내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서 이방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그때 암몬 사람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치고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랴. 그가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은 신앙생활 하시면서 습관 같은 게 있으신가요? 각자 어떤 신앙의 패턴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업을 하든 공부를 하든 신앙을 하든 중요한 건 패턴이 중요합니다. 그 패턴 중에 성공의 패턴이 있어야지 실패의 패턴이 있으면 참 문제가 큰 것이죠. 사사기를 읽으면 우리가 다 아시는 대로 이 반복되는 실패의 패턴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신앙생활을 하면서 느끼는 게 어떤 거냐면 하나님을 만나서 변화되는 거죠. 그 변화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변화에도 두 종류가 있습니다. 잠시 변하는 거와 진짜 변하는 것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큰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아, 이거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 하고 하나님 앞에 두려운 마음으로, 무서운 마음으로 내가 이렇게 살지 말아야 되겠다. 그러다가 이제 그 형편이 나아지면 본래대로 돌아가는 겁니다. 진짜 변화는 그 하나님을 확실히 알기 때문에 다시는 돌아가지가 않는 거죠. 그 실패의 패턴으로 돌아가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두 변화 중에 어떤 변화가 있어야 될까요? 당연히 진짜 변화가 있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전적으로 맡기는 거죠. 어떤 문제보다도 지금의 두려운 상황이나 감당할 수 없는 문제보다도 그보다 크신 하나님을 보는 겁니다. 이제 그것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진짜 신앙인 거죠. 그렇게 되다 보면 이게 성공하는 패턴으로 바뀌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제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의지를 하는 거죠. 성공의 패턴을 여러분 그게 한두 번 해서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만나서 정말 옛날 모습으로 돌아가고 싶어도 내가 하나님, 나의 왕이 되신 하나님을 내가 의지하고 다시는 이런 그런 쪽으로 내가 삶을 살지 않겠습니다. 과거와 같은 삶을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참으로 의지적으로 하나님께 또 매달리는 그런 모습도 필요한 것이죠, 바울처럼. 근데 그것이 참 음, 얼마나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본인이 살아왔던 삶의 패턴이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라는, 우리 습관이라는 게 매일매일의 삶이 모아져서 습관이 되는데 그것이 하루아침에 새롭게 바뀐다는 게 어려운 일인 거죠. 좀 쉬운 일이 아닌 것이죠. 오늘 이스라엘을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 사람들이 실패 패턴이 있습니다. 막 어려울 때는 부르짖어요. 구해달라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구해주시면 일정 기간 평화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그 평화의 시간이 찾아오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 온갖 하나님이 주셨던 은혜를 누리면서 하나님을 그냥 잊어버리고 우상을 섬기죠. 그럼 하나님이 진노를 하셔서 이스라엘을 향해 몽둥이를 이방 백성들을 향해 드십니다. 징계를 하시죠. 그럼 또 막 부르짖어요. 그럼 다시 또 그것이 안타까워서 구원하시면 평화의 시기가 오고, 다시 또 그 평화의 시기에 참 평안을 누리면서 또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하나님이 또 노하셔서 징계를 행하시는 이런 패턴을 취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야엘이라고 하는, 야일이라고 하는 사람이 우리가 잘 아시는 두 번째 사사입니다. 이 사람이 삼 절부터 사 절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이스라엘이 정말 그 많은 소위 말하는 축복을 누리죠. 그런데 이 야일을 통해서 이십이 년 동안 평화가 찾아옵니다. 여러분 한번 사사기를 읽으실 때요, 어, 지금은 이제 막 시기가 확확 변하지만은 이때만 해도 뭐 문명이라는 게 거의 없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이십이 년 동안 소위 말해서 평화가 찾아옵니다. 그래서 앞에 있었던 그 소위 말하는 사사인 돌라와 함께 이 사람들의 평화가 사십오 년입니다. 그러니까는 삼십, 이십삼 년 동안 돌라를 통해서 이십삼 년 동안, 그 다음에 야일을 통해서 이십 년 동안, 도합 얼마냐면 사십삼 년 동안, 사십삼 년이 아니죠, 사십오 년 동안 평화를 누립니다.
사십오 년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을 알기에 충분합니다. 이 기간 동안 하나님을 충분히 알 수 있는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다시 우상숭배에 빠지고 그리고 어려움을 겪습니다. 우리가 그 육 절에 한번 보시면 그 사사기를 대표할 수 있는 단어 하나가 나타나죠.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어느 면에서 보면 믿음의 삶을 사는 데 있어서 사람과의 관계를 생각해도 참 이해가 될 때가 있습니다. 저희 우리 모든 분들의 주변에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필요할 때마다 찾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쉽거나 도움이 필요할 때, 또 궁금할 때, 평소에는 연락이 없다가도 필요하면 연락을 해서 자기의 도움을 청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과의 인간관계는 참 쉽지가 않죠. 하나님과의 관계도 그럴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십삼 년 또는 이십이 년 동안 하나님이 주시는 그 첫 번째, 두 번째 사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왜 모를까? 이것이 이제 큰 의문인 것이죠. 그 이스라엘이 이것이 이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현안이 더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 현안을 해결하는 수단으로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신앙의 실패 패턴이 바로 이런 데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서 그래서 이 습관이라는 것이, 패턴이라는 것이 굉장히 우리에게 중요한, 습관이 반복이 되면 그것이 삶의 패턴이 되는 그런 양상을 보이는 것이죠. 왜 하나님이 영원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의 왕으로 계시다는 사실을 모를까 하는 것입니다. 왜 위험의 요소가 없어지면 다시 돌아갈까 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는 가끔 어떤 일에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두려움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우리 모두가 어떤 질병이나 또는 어떤 경제적인 큰 피해나 또는 자녀의 어떤 어려움이나 그런 일을 통해서 우리가 깨우치는 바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기도해야 될 내용이 뭐냐면 왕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실체를 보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지 못할 때 하나님이 우상을 버리고 다시 범죄하는 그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이 한탄하시고 진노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구원해 주실 때 하나님이 그들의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면서 십오 절 십육 절에 한번 보실까요? 하나님이 근심하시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인격적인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사람을 진실하게 대하듯 대하면 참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 도우시는데, 그렇지 못하면 사람처럼 하나님도 근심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한두 번이어야죠. 사사기를 통해서 이 다시 돌아가고 돌아가는 일이 얼마나 반복됩니까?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보이는 문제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제가 주일날도 어떤 분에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정말 솔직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한 번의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 내가 이번엔 하나님을 이용했습니다. 그런데 또 이런 일이 있으니 내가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무시하고 내 이익과 문제 해결만한 그 현안만 생각하고 하나님을 이용했는데 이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시고 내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그런 솔직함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문제는 끝납니다. 그러나 그 문제를 해결하시는 영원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평화를 누리는 동안 그 하나님을 붙잡아야 돼요. 그것이 이십삼 년이든 이십오 년이든 야일과 돌라를 통해서 도합 오십, 사십오 년의 시간을 주셨다면 그때 하나님을 배우는 시간이 되어야 되죠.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는 시간이 되어야 됩니다. 이 우리 모두의 삶에 문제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그분을 붙잡을 수 있도록, 완전하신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사모할 수 있도록, 의지할 수 있도록 기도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이 말씀을 빌어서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사사기의 실패의 패턴을 보면서 우리의 성공의 패턴을 배웁니다. 문제보다 크신 능력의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평화스러울 때, 하나님 깨달음이 있을 때 정말 솔직하게 붙잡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며 주 앞에 나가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의 주의 온전케 하시는 예수, 우리의 왕이신 주님을 바라보며 이 하루의 첫걸음도 내 디딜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솔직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주님, 그 믿음에 믿음을 더하셔서 그 믿음이 능력이 되게 하시고 신앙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끄는 귀한 결과가 빚어지게 하여 주시옵기를 주님 앞에 소원하며 기도합니다.